반갑습니다. 별똥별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건강과 질병 중에 이제 10번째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염소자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소자리. 우리가 천궁도에서 질병 보는 방법 계속 이제 설명을 하고 있지만 1번 하우스 쪽에 있는 ascendant, 그 다음에 이제 6번 하우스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염소자리도 마찬가지예요. 1번 하우스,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1번에 있는 ascendant 위주에 있는 것, 그 다음에 6번 하우스, 그 다음에 이제 선에 관련된 선 염소 자리, 이게 이제 모두 해당이 되는 거이거든요. 그래서 천궁도에서 질병 보는 방법, 염소자리 중심으로 보게 되면 염소자리 6번 하우스가 염소자리인 거, 이거는 선 염소, ascendant 염소 다 해당이 되는 상황입니다. 관절이나 무릎이나 근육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치아, 피부 트러블, 그러니까 피부가 건조하다. 그래서 우리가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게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중독. 굉장히 일에 대해서 열심히 진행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워커홀릭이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6번 하우스가 염소자리인 사람들은요, 일 중독이 조금 더 심하다라고 봐집니다. 그리고 이제 염소 자리에 ruler 토성이 있잖아요. 토성이 1번 하우스나 6번 하우스에 위치하고 있으면 체력이 저하된다던가 피로가 누적이 됩니다. 그리고 약간의 그런 몸이 냉하다, 차갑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우울증이 있다라고 봐집니다. 그리고 이제 달이랑 토성이랑 불화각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스퀘어 90도, 180도, opposition 이런 게 있으면 달은 감정을 나타내는 거고, 토성은 약간 누르는 작용을 하잖아요. 규율을 나타내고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감정을 억압시킵니다. 그러다 보면 위장에 관련된 질환이라든지 불면증, 피부 문제 이런 게 생긴다. 그리고 이제 태양과 토성도 불화가 스퀘어 90도, 그 다음에 180도를 나타내는 거이거든요. 태양과 토성이 만나면 완벽주의. 그래서 책임이 있는데, 안 그래도 책임이 있는데 책임이 과중이 됩니다. 그래서 피로가 누적이 되고 골격에 통증이 오는 것, 이게 이제 염소자리 중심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염소자리 중심으로 이렇게 천궁도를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차트는 잘 보시면 선이 이제 사수자리이고 ascendant가 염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차트는 가장 중요하게 나타나는 질환이 피부 질환이거든요. 아토피 피부염, 그리고 막 이 온몸에서 일어나는 피부에 일어나는 반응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에서 일어나는 것, 머리에 막 그러니까 머리에 막 딱지 같은 거 생기죠. 그런 거. 그 다음에 온 피부가 아토피.
아토피로 굉장히 고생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지금 이 ascendant 근처에 행성이 하나도 없다 해도 이런 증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염, 그 다음에 여기 또 특히 이제 무릎 관련된 질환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ascendant, 그 다음에 6번 하우스, 선이 Cap인 사람들, 염소자리인 사람들 조금 이 질환들 조금 조심해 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선이 양자리이고요. 그 다음에 염소자리, 이 차트는 해당 사항이 하나도 없는데 제가 잘못 꼽았나 봐요. 6번 하우스도 사수이고 ascendant도 염소가 아닌데 그죠? 잘못 꼽은 것 같습니다. 이 차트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트는요. 이제 6번 하우스가 전부 염소로 되어 있죠. 6번 하우스가 염소로 되어 있습니다. 6번 하우스가 염소로 되어 있는데 선이 염소이고 거기에 이제 이 이제 비너스 금성이 들어있는 차트. 그래서 이 사람도 마찬가지. 지금 무릎에 관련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질환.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치아에 관련된 질환이 가장 좀 심각하게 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환들이 있다라는 거고, 다시 잠깐 이 차트는 제가 잘못 뽑은 게 아니라 1번 하우스에 토성이 있어서 제가 뽑은 거거든요. 1번 하우스에 토성이 있으면 약간 중압감이라든지 뭐 이런 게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1번 하우스 토성이 있으면서 불면증 또는 내가 가족, 이게 이제 또 특히나 Cancer sign이기 때문에 가족을 책임지는 중압감, 그리고 또 강한 책임감 이런 걸로 인해서 약간의 피로 누적 뭐 이런 것도 들어가 있는 사람. 그래서 불면증 뭐 이런 거에 시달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번 하우스 Saturn도 이런 역할을 한다. 그리고 6번 하우스 Saturn도 마찬가지고 6번 하우스의 염소 자리도 마찬가지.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질병이 이제 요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염소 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염소 자리 기간은 어떻게 될까? 염소 자리 기간은 12월 22일부터 언제까지? 1월 19일까지. 1월 19일까지이고요. 원소는, 염소자리는 흙의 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흙의 원소를 가지고 있고요. 지배행성은 토성입니다. 지배행성은 토성이고, 염소자리는 겨울의 시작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봤을 때요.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1번 하우스, 2번 하우스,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이제 여기가 이제 10번 하우스고 여기가 염소 자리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염소 자리를 상징하는 건데, 여기가 보면 우리가 배웠을 때 여기는 cardinal, 양자리, 양자리, 황소자리, 쌍둥이, Cancer, 그 다음에 Leo, Virgo, Libra, Scorpio, 사수, 그 다음에 물병자리, 물고기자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cardinal, fixed, mutable, cardinal, fixed, mutable, cardinal, fixed, mutable이고요. Cardinal로 시작이 되죠. 그리고 fixed, mutable입니다. 그래서 계절적으로 나타내면 겨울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봄을 상징하는 거이고 여기는 여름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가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겨울의 시작, 겨울에 태어난 별자리. 그러니까 이제 이제부터 조금 추워지는 형태. 그런데 이제 겨울이 시작이 되면서 추위 속에서 조금 꿋꿋이 견뎌 나간다라고 봐지면서 이때는 형태, 그 다음에 질서를 세우는 시기이거든요. 그래서 지배행성이 토성이죠. 토성. 그래서 이제 키워드가 단단함 또는 우리가 절제, 지속력 이런 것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성격적으로 보면 겉으로는 표시를 안 내죠. 여기는 또 우리가 또 한 번 더 살펴보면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의 행성이고 양, 음이 되잖아요. 그러면 성격적으로 봤을 때 음의 행성인데다가 cardinal인데다가 흙의 원소를 가집니다. 그러면 내성적이고 그 다음에 현실적이고 그리고 이제 10번 하우스를 담당하다 보면 10번 하우스라는 거는 직업에 관련된 거, 나의 명예에 관련된 거 이거든요. 그래서 성격적으로 보면 확실한 거, 현실적인 것, 물질적인 것 이런 거 아니면 특별히 내세우지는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게 이제 염소자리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염소자리 이제 신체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염소자리는 이제 10번 하우스를 담당한다 했고 흙의 별자리이거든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에너자이저예요. 그냥 에너자이저. 신체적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단단하고 튼튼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강점, 토성을 사용한다 했죠. 그래서 인내심 강합니다. 인내심 강하고요. 체력적인 것 강합니다. 체력이 강해요. 그리고 회복력 또한 좋다. 회복력도 좋다라고 봐집니다. 약점으로 보게 되면 약간 완벽주의로 인한 스트레스성 근골격, 근육통 이런 거 있죠. 그런 게 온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집니다. 그리고 순환기 계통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취약 부위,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무릎이나 그 다음에 뼈 관절 부분이 좀 취약해요. 그리고 피부하고 치아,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안 좋다라고 봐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질환은 관절염이 있어요. 관절염. 그리고 요통도 있을 수 있고요. 골다공증이 오고요. 피부 트러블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무릎에 관련된 질환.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보통 다 무릎이 좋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지만 염소자리는요, 어릴 때부터 무릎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무릎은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약간의 일 중독, 워커홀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로 누적 그런 부분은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취약한 것, 무릎, 뼈, 관절 부분, 피부 부분, 그 다음에 치아 부분, 이게 별로 좋지는 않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염소자리는요, 항상 무릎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염소자리의 몸은 좀 강하다, 에너자이저다. 하지만 그 지나친 책임감, 긴장감 이런 것 때문에 몸이 조금 굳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좀 쉬어야 하는데 쉬지 못하는 사람들, 참고 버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가 그 질병상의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이것도 쉬어줘야 할 때는 쉬어라. 이게 이제 염소자리의 체력적인 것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염소자리의 심리적으로 보면 염소자리는 굉장히 현실적이거든요. 현실적이고요. 굉장히 성실합니다. 근면 성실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엄격하게 관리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깊숙한 자기 내면에는 약간의 두려움, 자기 비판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그 일을 해야 되는데 못 해낸 거에 대한 그 자책 이런 게 굉장히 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장점으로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인내는 정말 잘하고요. 그 다음에 절제하는 능력, 절제 능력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뭘 시키면 목표 달성에 관련된 거는 철저하게 해내는 사람들입니다. 과도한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봐지고요.
단점이라면 완벽주의. 세상에 완벽주의 없는데 처녀자리 마찬가지, 염소자리 마찬가지 완벽주의를 꿈꾸는 사람들이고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걱정을 우리가 걱정을 해고 해결될 것도 있지만 미리서 걱정하는 스타일들. 그래서 걱정이 너무너무 많다. 그러면서 자기를 계속 억압합니다. 자기 마음을 계속 억압을 하고 감정에 있어서도 감정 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감정 표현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감정 표현이 부족하다라고 봐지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사람들한테 오해 아닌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감정 표현 이런 거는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감정 표현 좀 정확하게 좀 잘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무 많은 걱정 안 했으면 좋겠다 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완벽주의도 조금 내려놓아라. 이 완벽주의도 조금 내려놓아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고요. 염소자리들은 스스로가 좀 자기를 너무 학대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내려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보면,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한 부담감이 너무 많아요. 스스로에 대해서 완벽해야 돼, 또는 뭐 잘해야 돼, 잘 해내야 돼 라는 부담감이 지속적으로 됩니다. 지속적인 긴장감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부담감을 좀 내려놔야 되는 게 어쩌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심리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부담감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이거를 조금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심리적인 패턴에서 치유할 수 있는 방법. 치유의 포인트는 휴식입니다. 휴식. 휴식이고 자기 연민. 자기 연민을 좀 배워야 된다라는 거. 자기가 너무 자기를 학대하는 사람들이 염소 자리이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좀 배워야 될 거, 멈춤. 멈춤도 좀 배워야 된다. 멈춤도 생산이다라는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치유받는 것이 본인들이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을 조금 키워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휴식할 때, 일할 때 이걸 조금 구분 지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염소자리는 감정보다는 의무, 책임, 그 다음에 결과물로 평가를 하거든요. 결과물. 그래서 이게 결과물이 나왔다 하면 내가 일을 잘한 거고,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다 하면 일을 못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기가 해야 할 일 또는 자기가 한 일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피로를 좀 무시한다. 몸이 신호를 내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좀 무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허리 통증, 무릎 통증, 뭐 불면, 피부 트러블 이게 나올 때는 이제 좀 멈춰라. 지금은 조금 쉬어야 할 때다. 이게 몸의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발 좀 알아차렸으면 좋겠다라는 거. 염소자리들은요, 지나친 강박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조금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 염소자리의 좋은 음식들. 그러면 염소자리들은 겨울 태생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염소자리들이 동지 근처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12월 21일부터 1월 19일까지 이러니까 우리가 보통 12월 22일이 동지이잖아요. 동지 12월 20일이 될 때도 있고, 그럼 이때는 이제 본격적인 겨울, 동지가 밤낮의 길이가 이제 밤이 더 길어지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냉한 기운이 좀 많이 있거든요. 냉하요. 그러니까 이 염소자리들은 손발이 찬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체질적으로 굉장히 건조해요. 이 건조하다는 거는 피부 에너지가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아토피 피부가 온다, 건선이 온다 막 이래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인데 차가운 음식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따뜻한 음식, 칼슘이라든지 비타민 D 풍부한 식품들, 이런 식품, 미네랄 보충이 중요하다. 그리고 뼈가 안 좋다. 뼈, 관절이 안 좋다. 그래서 뼈를 지키는 음식, 그러니까 골다공증 이런 게 분명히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뼈와 관절을 유지하는 음식, 그런 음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골격을 강화시키는 음식, 비타민 D 반드시 섭취해 주셔야 되고요. 피부에 관련된 것도 반드시 좀 지키자. 그러니까 피부 보습하는 보습제 반드시 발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짠 음식, 그 다음에 자극적인 커피, 카페인 음료 많이 마시면 안 되고요. 탄산 많이 마셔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것들은 오히려 관절염이나 피부에 관련되어서는 좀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사수자리 아니고 염소자리입니다. 염소자리에 맞는 운동법은 뭐가 있을까요? 염소자리는 꾸준함, 안정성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근육통이 남들보다 많이 와요. 그러니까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근육 풀고 뼈의 밸런스 맞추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무릎 건강이 안 좋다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건데, 그 척추 건강부터 안 좋아지면 무릎 건강도 당연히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뼈의 밸런스를 맞추는 움직임 이런 게 좋아요. 그래서 유연성을 강화하는 운동, 그래서 요가나 필라테스, 그 다음에 이제 체력을 유지하는 운동, 그래서 걷기나 등산, 자전거 타기. 염소자리들이 의외로 등산을 잘 합니다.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는 거 잘 하거든요. 염소들이 원래 돌산을 잘 탄단 말이죠. 그래서 등산 이런 걸 잘 해내거든요. 그래서 등산, 걷기 이런 운동도 되게 좋아요. 균형 중심 잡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치유하는 거, 반신욕, 족욕 이런 것도 괜찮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연성을 강화하는 운동, 그 다음에 체력을 유지하는 운동, 이런 거는 염소 자리가 반드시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골격을 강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비타민 D도 괜찮고, 멸치, 이런 것도, 멸치 드시는 거, 이런 것도 괜찮다고 봐집니다. 어쨌든 음식도 따뜻한 국물, 그 다음에 수분 섭취로 인해서 피부에 관련된 그 순환 구조를 조금 도와줘야 되고요. 식사 후에는 이제 가벼운 스트레칭, 긴장을 완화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꾸준한 운동을 해야 된다. 과격한 운동보다 꾸준한 운동이 가장 좋다. 그래서 이제 아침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낮에는 걷기 운동하고, 밤에는 반신욕 이 정도 해주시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염소 자리는요, 신체 부위는 뼈나 관절, 피부, 무릎, 치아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취약한 것은 관절염, 골다공증, 그 다음에 피부 건조, 치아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심리적으로 보면 완벽함, 책임감, 그 다음에 인내하는 것, 자기 억압하는 것. 이게 이제 별로 좋은 영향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책임감이 없으면 안 되겠지만 이거는 과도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건강적인 거는 칼슘이나 비타민 D, 그래서 따뜻한 국물이나 해조류 이런 게 좋은 건강 음식이고, 운동하는 것도 균형 잡힌 운동, 요가나 스트레칭, 걷기, 등산 이런 쪽으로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염소 자리는요, 강함은 버티는 것이 아니라 회복하는 것이다. 그래서 쉴 때 좀 쉬어라. 그래서 몸이 말해주는 메시지 반드시 알아먹고 좀 쉴 때 쉬자라는 거예요. 강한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 회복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염소 자리는 늘 해야 한다는 강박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성취하는 거가 더 중요한 사람들이 맞아요. 그런데 몸의 통증을 절제하고 인내하면서 이걸 진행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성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의 균형 찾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몸이 휴식을 요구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 염소자리는 너무 지나친 강박을 가지고 있지 말자. 지금은 잠시 쉬어가도 괜찮고, 쉬어가는 순간도 머릿속에는 일하는 생각, 자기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쉬는 시간 동안에도 머리는 돌아간다. 하지만 몸은 조금 쉬어주자. 그래서 이 쉬는 시간이 나의 몸을 다시 단단하게 하는 순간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염소 자리는 과도한 책임감 이런 거 좀 내려놓고요. 잠깐 잠깐 쉬어가는 것. 그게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염소 자리들은 너무 많이 강박, 그 다음에 과도한 책임 이런 거 조금 내려놓는 게 건강을 지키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염소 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물병자리 하겠습니다. 물병자리 알아보고, 그 다음 시간에 물고기 자리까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